와, 멋있다. 그치? 우와. 언니의 짱이에요.
오! 오!
들은 이 그렇게 막 완전 맑은 건 아닌데.
커튼 같이 커튼.
어.
공, 아, 알라딘에 나오는 공주님 방에 있는 커튼. <laughs> 벌레 무서워해가지고. 어. 아, 캠핑장을 가면 벌레 때문에.
음.
내 벌레는 무서워하긴 하는데 또 잡으라고 하면 기가 막히게 잡아요.
아, 진짜?
어, 또 벌레 있고 잡는 그 맛이 있거든? 딱 이게 내가 약간 소시오패스인가 어쩐가 이렇게 딱 신발로 내리쳤을 때 터지는 그 쾌감.
어우야!
<laughs> 어, 여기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이- 이렇게 또 터널에서도 이제 조명이 들어오고 하니까 그게 또 예쁘, 예쁘게 보이는 때가 있어.
어. 어, 그러네. 그 미래도시로 가는 지름길인 것 같아. 이제 저 문, 저 빛을 딱 뚫고 나가면은 이제 제 사 차원의 세계가 나오는 거지. 하, 이렇게 영상을 편집을 그렇게 한번 해봐.
만에
와, 문수산성, 산림욕장, 장엄마. 어, 이쁘다.
그러니까 이렇게 또 어, 금방 또 이렇게 바로 또 나오네.
음, 음, 확 확 꺼지니까 바로 누가 봐도 캠핑장 가는 길인 것 같아서 얼른 카메라를 들었지. 나는 안 와봐서 모르는데 느낌상 이게 여자들 촉이 발달돼가지고 남자들 조심해야 돼.
음.
이게 촉으로 좀 다 카메라를 들었더라고. 와, 이거 진짜 이쁘네. 태양광이 진짜 너무 예쁘다.
불빛이 계속 집밖에 안 보여.
어, 난, 아유, 어디 부동산 투기하려고 지금 나는 이게 다 돈덩어리로 보이는 거야. 힐링이었구나.
음, 문수골.
그래, 문수골 산장.
캠핑.
됐어.
그게 너무 튀어나와 있으면 걸려서 넘어지기도 하거든.
어, 그렇겠구나.
음.
이쁜 애들은 그렇게 많은 거야, 다?
쿵착착 쿵짝 쿵착착 쿵짝 짝.
됐어. 그 정도면 돼.
나도 잘 못해.
어? 야, 힘이 틀린데?
아니, 일단 좀 얘를 봐가지고 있지.
어.
손 그렇게 조심해야 돼.
음.
이렇게 한 다음에 다리 잡아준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어. 어, 자세가 틀리네.
틀린 건 아니고 내 생각엔 이렇게 한다고. 근데 너네들은 다 이렇게 이쁘게 하더라.
음.
마늘, 마늘 다지고 있어. 얘하고 얘하고 바꿨다. 봐봐. 꽃대가 이렇게 줄 필요 없잖아. 얘하고 얘하고 바꿨어. 빨간 게 바꿨어.
그래?
어.
네.
정수님, 아저씨가 뭐예요, 아저씨가?
네? 아, 사장님이에요.
그렇죠? 정수님 안 계신데? 일부러 혼나고 싶으지 오늘 화장실 하나도 안 하셨어.
<laughs> 아이고, 세 명이 오니까 그게 좀 가려지네.
<laughs> 야, 여기.
어, 세비 날라고 세비 나고.
끼지 좀 마.
잠깐만.
그럼 나중에 저기 했는데 걱정하지 마. 이 아이는 갑자기 왜 그러세요?
그래서 올라올 거야.
모를 때는 그냥 가만히 있어.
어,
왜?
아무도 못 봤지. <laughs> 아유, 어디 가겠어. 얘만 살짝 들자. 어머, 아이고.
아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 기다려봐. 어머, 어디 갔니? 나 너무 잘 뒀는데.
집에다 잘 좀.
그러니까. 집에서 잘 뒀나 봐. 어디서 찾으면 돼?
요, 요거 갈색.
예. 어. 아유, 진짜 빨리 하실, 할걸. 끼고.
어디, 어디, 어디다가?
나도 막, 나도 갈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아, 그게 또 씌우는 거야?
네.
너무 심오한데요?
아, 심오하지 않아요. 간단해요.
욕 나오겠는데요? 잘못하면? <laughs> 나는 하다가? 얌전히 나는 못할 것 같은데?
어디 가지? 여기 벌레 있는데 굉장히 약 올리고 싶어 죽겠네.
안 되지.
방송 중이지?
요리하잖아, 지금.
어머, 걔, 걔 옷 잘 입었다.
음.
음.
베스트 드레서네. <laughs>
<laughs>
아니구나. 쩡스님이 코디를 잘해주신 거구나.
그렇지. 저 색감 봐, 색감.
모냥, 어, 아니, 모냥나게.
어.
<laughs>
그러니까. 디자이너를, 아유, 색감에다가. 손 떤다, 손 떨어. <laughs> 그만하자.
아, 아, 주름을 잘 잡으시네.
<laughs>
드레이퍼리하게.
주름을 잡으면 우리가 슬프지. 먹을래?
여기서.
응. 응.
얘가 원래 후라이팬이 더 넓어가지고 좀 넓게 퍼져가지고 이게 싹 감싸줘야 되는데.
음. 음. 언니가 잘해, 그래도. 근데 쟤 차분히 그래도 잘한다니까, 저렇게.
응.
나는 확실히 요리는 싫고 설거지만 잘해. 집 정리하고.
나는,
이게 내가 잘하는 게 아니라 나는 성격이 안 급해서 <laughs> 그런 것 같아.
응. 응. 어, 나 급해서, 나 급해, 나.
응, 응, 응,
나 그래서 요리,
그 내 친구가 그러더라고. 너는 근데 내 친구가 원래 어렸을 때는 아까 좀 젊었을 때는 나보다 더 요리 잘하는 것 같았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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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걔가 그러는 거야. 자기는 진짜 요리랑은 그렇대.
응,
그래서 어, 야, 나도 그래. 나 그리고 나 그냥 그 블로그나 그런 거 유튜브나 이런 거에서 레시피 보고 따라하는 거야.
응,
그렇게 따라해도 그게 안 나, 안 된대.
응, 응.
그 맛이 안 난대.
어.
응.
아예 나는 그 급하려면 곰소째 끓이는, 곰소째 끓이는 아예 곰탕 있지.
급해가지고.
어, <laughs> 어, 어.
갈비탕. 이런 거는 괜찮아. 고기 국물 우려가지고 하는 건 하겠는데, 응,
응.
근데 나, 나는 이제 어쨌든 할 줄 모르니까 그냥 정석대로 거기서 알려준 대로 이렇게 하니까.
응, 응,
우리는 그게 안 된다니까. 같은데.
응.
응.
자, 어,
이따 삼겹살 먹으면 싹 나요.
응, 그치.
고생하셨어요.
아우, 맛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먹을게요.
야, 오랜만이다, 진짜, 그치?
그러니까.
그래도 이게 약해졌어. 다시 일 단계로 내려간 거야, 완전히?
어, 어제부터
어.
우리 많이 참았어. 삼 개월
좀 물 더 드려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좀 진하니 좋습니다. 짜게.
드셔보세요.
예. 근데 우리 왜 존댓말 써요?
아, 아니야. 이제 할 거야.
아,
어, 그냥, 그냥 해본 어머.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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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조심하시오.
그 소스가 아까운 게 다 떨어지는데 찍어 먹어야겠다.
여기다 이렇게?
어.
응, 응, 응. 찍어 먹어.
어, 그래도 멍은 안 들었다.
응, 여기, 여기.
아, 여기야?
어, 좀, 응, 응.
아유, 내가 올라왔어. 어떡하나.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늘 그냥 잊어버려.
네네.
어차피, 어디, 어, 어, 고, 고, 어, 고기가 삶을 원활하게 해주는 이유지, 우리가.
삼겹살 먹으면 다 납니다. 기름이 들어가면 다 부드러워지죠. 아유, 그럼요.
빨리 드셔보세요.
음, 자, 빨리 품평을 먼저.
어우, 맛있겠다.
음.
내가 만들었으니까 그대, 댁들이 해주세요.
우리들이 품평을.
음, 음,
음, 음. 소, 소스 살아있네.
음,
식초, 식초 맛도 나면서 설탕 맛도 나고.
음, 음.
음, 음,
식초가 특이하네.
음, 식초가 약간 끓여지면서 그냥 시큼한, 음,
음. 저 여기다 이거 찍어 먹어도 되죠?
음.
음,
이 소스 찍어 먹을래요, 한번.
토스트의 식초 맛이 독특하네.
음, 음.
음. 그러네.
음, 음. 그리고 약간 고춧가루가 들어있으니까
음.
이거 앞으로 몇 개 더 먹는 겁니까? 하나만 띵입니까?
그럴 리가요.
계란이 없어.
네.
와, 멋있다! 그치?
우와.
언니의 짱이에요.
와.
나 이거 아직도 무서워. 형수님 잘해요.
이거는 또 안 무섭대요.
그래요? 이런 식으로 싸야 되나? 그때도 그랬나?
어, 이러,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내부로 쌓으러 어, 어,
일단은, 일단 어떻게 될까?
어, 어.
오! 오!
오, 오!
오!
끄세요, 꺼, 꺼.
불씨야!
껐어.
아.
어, 얘기해.
<laughs> 아니, 아니, 언니.
아, 편하게 하세요.
<laughs> 열심히 수화를 했더니.
맛있겠죠?
어, 완전.
허브 솔트를 근데 한쪽만 뿌렸어요, 생각해보니까.
나 원래 그러는데?
아, 그래요?
응. 아, 몰라. 양쪽 다 뿌리면, 어.
짤 수도 있지. 응. 어, 완전히, 완전히 바삭하게 됐어.
오, 오. 음.
내 거 많이 됐으면 바꿔.
어, 올린다, 서울까?
어. 아니, 너 거 더 하라고.
아니, 오십칠 퍼센트야.
나 무슨 고깃집 아줌마 된 것 같아.
<laughs> 지금 몇 판째 굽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해서요. 익으면 싹 뒤집어서 드세요. <laughs> 어.
어, 진짜 두툼하다. 음.
또 이렇게 해야지 맛있거든. 너무 두껍나?
그러니까. 아니, 아니야. 맛이, 완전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응. 육즙에 딱 쟁겨지고.
음.
자셔봐.
<laughs>
일단 자셔봐. 또 오실 거야.
어, 그러게. 우리 밤새 먹고.
어. 어. 살도 안 쪄. 막, 이- <laughs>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야.
<laughs>
아, 이거 전문, 전문인 같다요.
어.
아이고, 뺄살이 어딨다 그러셔? 막 이래, <laughs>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이고, 세상에.
맞아.
아가씨들 아니에요? 막 이러고. 막 웃어야지. 아니에요. 너네 그래야지.
아, 연기하는 거야, 지금.
어. <laughs>
<laughs> 아줌마 맛있게 해주세요.
어. 나는 왜 아줌마래? <laughs>
<laughs> 맞아야 되겠네.
어.
뭐 어, 어제 어제 그렇게 굶지도 않았는데도 막 어, 그랬던 거 막 오늘 다 먹는 걸로 막 한 푼다면서.
너?
어.
어. 빨리 많이도 안 먹으면서 뭘. 오늘 이러, 오는데 이런다, 얘가? 나는 밥 안 먹어? 이래서.
응?
뭐라고?
응? 응.
난 먹을 거야, 아직.
응.
내가 내 이름을 부르네.
응.
나는 밥 안 먹어.
응.
햇반 안 사도 돼, 내 거는. 이러는 거야, 얘가. <laughs> 내가 가서 얄밉게 맛있게 먹어주리라 했는데 나도 안 먹고 있네, 우리도.
예.
하나 데워서 먹을래?
그래서, 그래서 두 개 갖고 온 게 진짜로?
아니, 하나 더 갖고 왔어.
응, 그렇지.
세 개 갖고. 어, 난 뭐, <laughs> 난 혹- 혹시 사람이 또 없다고 진짜 두 개 갖고 오면 안
어, 어. 아니,
아니,
되잖아.
그럴 수 있잖아.
우리가 내가 메뉴, 아니, 메뉴를 생각해 보니까 밥 먹을 일이 없는 거야.
응.
점심에
어,
그렇지.
샌드위치 먹고, 저녁에 고기 먹고,
어,
응.
아침에 국수를 먹으니까.
어.
응.
그러니까 밥 먹을 일이 없어가지고
그렇지. 쌀이, 그렇지.
얘들아,
나는 안 먹어 이랬거든.
응.
나 아시는 언니들은 고기와 밥이 꼭 같이 동반돼야 돼.
응. 어, 음,
나도 그렇고.
고기랑 밥 꼭 먹는 사람 있고,
음, 음, 음.
어, 냉면 먹는 분도 계신데, 음, 근데 밥이 좀 들어가야지 맛있긴 하거든.
고기만 먹는 사람도 있고. 나는 고기만 먹어.
아, 그래?
나도.
탄수화물 안 먹는다.
그럼 됐네.
어, 근데 그렇게 먹는 게 더 살찌니까.
아유, 아이고, 이 언니들 다 날씬한데 이유가 있구나.
응. 아, 예.
어, 왜 이러세요?
아이고, 아이고, 우리나라, 우리나라 저기 뭐지?
그러지 마세요. 마셔요.
저쪽 농부들, 농부들 울겠네.
울겠네.
혼나야겠네.
<laughs>
가브리살입니다. 가브리살.
몇 판째 굽는 건가요?
어, 셀 수가 없죠.
<laughs>
그쵸? 아우, 쩡스님 술 같아요, 진짜.
짠하다, 진짜 너. 응.
아우, 아, 네.
자, 이쪽, 이쪽으로요?
응.
음, 네.
응.
짜잔.
아유, 기특해라. 그럼 돌멩이를 파가지고 어떻게 처리를 해야지, 어떻게 해.
음. 아니야, 괜찮아, 그냥. 여기다 내려놓을게, 이제.
응. 좋네, 좋네, 좋네.
음.
아유, 이렇게, 이렇게 풍성하다.
음, 음,
빨리 드셔.
아이씨, 옆에 낀 고구마 뭐야, 씨.
그것도 맛, 맛있게 먹었어, 너 때문에.
음.
음.
열과 성의를 다해서 까줘서.
음. 그래. 옛날부터 벗기는 맛하고 까는 맛은 잊을 수가 없어, 우리가.
그런 거야?
음. 약간, 약간 거시기 한 말이야.
응. 그런 거야? 야한 거야?
아니? 그럴 리가.
응.
음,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할 줄 아나.
응.
나이만 사십 대지 뭐. 연령이 뭐. <laughs> 큰일 날 뻔해서. <laughs> 막 얘기할 뻔했네. 아우.
야, 캠핑장 오면 원래 하늘에서 별이 쏟아지지 않냐? 지금 하늘을 찍고 있는데 여기가 하늘인지 이불 속인지.
오늘은 날씨가 그렇게 밝지가 않아가지고
어.
아, 그런 거야?
별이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그, 어, 저기도 있고,
여기랑 두 개, 어, 두 개, 아, 아, 여기 또 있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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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한.
어디.
저기도 있고.
아, 근데 괜찮아, 오늘은 난 저 별로 충분해.
아유, 그래 그래 그래. 하나 하나. 아, 이거 이
이거?
어, 어, 저 너무
별?
어.
예쁘지 않냐?
아,
그,
이 별이 있으니까 오늘은 하늘을 잘 안 쳐다보게 되네.
아, 방금 그러면 하늘 찍은 나는 뭐가 되니? <laughs> 저, 어, 음,
아니, 그러니까 어디고 가면 막 진짜 별이 막 쏟아질 것 같은 데 있잖아.
어, 맞아.
음, 있니? 있어?
어, 어떤 데 가면 있어.
음, 있어, 있어.
어, 근데 이제 오늘은 아까 우리 올 때 막 이렇게 하늘이 막 구름이 막 되게 청하고 이러지 않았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도 별이 그리고 어떤 때는 되게 가까이 보이는데 지금은 되게 높이 멀리 보여.
음,
음.
음.
이렇게 안 추우니 제가 또 볼 수 있는 엄두 낼 수 있어.
아, 이쁘다.
어.
한 번에 벗겼어, 얘를.
이렇게 된다니까 너도 해봐.
집, 집게 하나를
음.
봐.
잡더니, 음,
응. 이렇게 해서, 아이고.
찍어봐, 찍어.
야, 여기 있지. 이런 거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걔도 까볼까? 엄청 잘 까져 봐.
응.
여기 있지.
어,
이렇게, 아이고. 왜 또 카메라 앞에서 쪼네.
<laughs> 그러니까.
집게가 두 개 있으면 더 잘 잘릴 거야. 싹 까진다. 아, 이거 봐.
어.
어우, 잘 까진다.
어우.
어우, 조심해, 조심해.
한 번에 원샷. 어머, 하트야, 하트.
어, 사랑해.
응.
어, 씨, 고백받았어, 씨.
<laughs> 먹어봐.
그냥 갈라졌는데?
응, 싹 까네.
<laughs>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맥주와 이제 육포를
응.
음,
근데
먹는 건가요?
음,
이거를 색다르게 먹는 방법이 있다며.
음.
음, 아니, 그, 나도
숯불에다가.
응.
이거는 안 해봤어. 그 참기름에
음.
응.
어, 살짝 이렇게 먹음 하면 또 맛있다 그러더라고.
응.
어, 그래? 참기름.
하나 한번 해보자.
참기름.
아,
이거 우리.
집게 어디니?
응.
집게로, 응, 그걸로 해.
이게 좀 날, 날카로운데?
이렇게 해야 정순이? 아니, 이거 소, 괜찮아.
네네.
아, 아, 이제 돼지고 먹고 소고기네요, 이제.
<laughs> 그러네. 음, 진짜 오늘 몇 끼를 먹은 거야? 어, 뭐, 뭐.
셀 수가 없습니다. 정수님 하나 드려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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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진짜 고기 같다.
이, 고객님,
에?
음.
이거 소고기거든요?
그니까요, 그니까요, 그니까요.
<laughs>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음.
어때? 음. 이제 좀 꺼내볼까? 너무 딱딱해지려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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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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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말랑해.
걔를 바닥에 놓을까? 바닥에
음.
음, 음, 여기다 놔도 돼.
어떠냐?
음, 맛있다.
믿을 수가 없어. 내가 다시 먹어봐야.
야, 김치가 맛있어 보인다.
응, 다시 봐야지. 하긴 이건 뭐 특별한 솜씨가 필요한 게 아니니까. 그치?
음, 멸치 맛 나.
디포리로 한 거야. 괜찮아? 너 먹을만해?
응.
계속 여기다 끓이면서 있을 테니까 드세요, 너.
응.
어디 보자.
음.
어, 먹을만한데?
음, 맛있다니까?
어, 잡을 수 있는 이거? 바닥 먼저 하자. 이거 그냥 저쪽 잡아. 이렇게 잡아봐. 깜짝하고 잡아봐. 이렇게. 어, 어, 이렇게. 갈까? 가? 무릎이 아니니까 저기 수영하는 거야, 그치?